데리헤루를 이용할 때 가장 긴장감이 높은 순간은 만나보지 못한 여성이 문을 열고 들어올 때일 겁니다. 하지만 때때로 매우 불만족스러운 결과가 나올 때가 있는데요. 그럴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체인지 시스템을 통해 더 만족스러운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이 아깝지 않도록 이 시스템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언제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그리고 이용 시 주의해야 할 사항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데리헤루에서 체인지 시스템은 고객이 처음 배정받은 여성이 마음에 들지 않을 때 다른 사람으로 교체를 요청할 수 있는 옵션을 말합니다. 이는 고객의 만족도를 높이기 위한 서비스로 다양한 풍속점에서 제공되는 일종의 보험과도 같은 기능을 합니다. 주로 프리코스에서 가능하며 사전에 특정 인물을 지명하지 않은 경우에만 적용됩니다. 여성을 지명한 경우나 업소의 특정 정책에 따라 체인지가 제한될 수 있습니다. 체인지는 여성이 방에 들어오자마자 바로 요청해야 하며 옷을 벗기 전이나 플레이가 시작되기 전에 진행해야 합니다. 이때 체인지 요청이 수락되더라도 새로운 여성이 도착하기까지 대기 시간이 길어질 수 있습니다. 업소의 정책에 따라 체인지 가능 여부가 달라지므로 사전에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체인지를 요청할 경우 일반적으로 소정의 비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비용은 여성의 재배정과 이동에 따른 비용을 고객이 부담하는 형태로 천 엔에서 삼천 엔 사이에서 변동될 수 있습니다. 위치에 따라 추가 교통비가 발생할 수 있으며 체인지 비용은 업소마다 다르기 때문에 예약하기 전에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가장 주요한 건 체인지를 통하여 이상형의 여성이 파견된다는 보장이 없으며 첫 번째 여성보다 더 마음에 들지 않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체인지를 할 경우 충동적으로 체인지를 요청하기보다는 충분히 고민한 후 결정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체인지를 통해 더 나은 경험을 추구할 수 있지만 이를 남용하면 불필요한 갈등과 추가 비용 발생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초보자의 경우 이러한 리스크와 트러블을 피하기 위하여 직접 여성을 지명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